사람을 만드실 때 특별히 정성을 다해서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시고 나서 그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좋고 아름다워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을 존귀하게 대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셨지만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던 사람이 그만 악한 원수 마귀에 의해서 꾀임에 넘어가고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고, 그리고 죄가 점점 많아지고 하나님에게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고, 심지어는 이제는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하나님의 진노 유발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성껏 작품으로 만들었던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벗어난 잃어버린 영혼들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사람들을 참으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다시 찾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누가복음에도 잘 나타나 있지만 19장 10절 말씀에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잃어버린 영혼들, 그 영혼들을 다시 찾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잃어버린 자를 찾는 일을 위해 전력을 다하셨습니다. 간절히 찾으셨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도 나와 있지만 양 한 마리를 잃어버리고 그 양 한 마리를 찾아다니는 목자의 마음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셨고, 그리고서 많은 영혼들을 끝내 찾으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해가지고 결국은 잃어버렸던 영혼들을 많이 찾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제자들에게 그 일을 맡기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6절에는 제자들을 보내며 이르시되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영혼에게로 가라. 잃어버린 자들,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라 라고 말씀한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열심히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그 사람들이 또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까지, 저와 여러분까지 잃어버린 영혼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울타리 안으로, 하나님의 우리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과거에 하나님 앞에서는 잃어버린 영혼들이었습니다. 제가 그 부목사 시절에 20년도 더 됐는데요, 티벳이라고 하는 나라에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 티벳은 고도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수도 라싸라고 하는 곳은 3600m가 넘습니다. 막 호흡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그래서 약을 먹고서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요. 선교 활동을 하면서 4000m가 넘는 곳들을 계속해서 다녀야 됐습니다. 4000m가 넘는 산을 다니는데 하루는 산 골짜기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완전히 고립되어져 있는 곳에 어린 양 한 마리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건 완전히 고립되어 있는 길 잃어버린 양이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길 잃어버린 양이었는데 그 애처롭게 우는데 그 애처롭게 우는 모습이 너무나 불쌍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도 목자 없는 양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목자가 없는 양들은 죽은 목숨인 것입니다. 맹수가 와서 이리가 와서 그냥 움켜쥐면 한 번에 목숨을 잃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바로 길 잃어버렸던 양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불쌍한 양이었던 것이죠. 에베소 2장 1절에서 3절에는 우리가 길 잃어버린 양, 하나님께 잃어버린 양이었을 때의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었다. 그리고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의 영향 가운데 있었다. 그러니까 악한 원수 마귀의 영향을 받고 지배를 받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면서 우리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길 잃은 영혼, 길 잃은 목자, 양, 불쌍한 어린 양, 비참한 그 자체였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예수님이 우리를 간절히 찾으셔가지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 가운데 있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다시 찾은 영혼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고 예수님께 속한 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의 기도를 보면은 그 기도가 굉장히 우리 마음을 아주 따뜻하게 만듭니다. 1절에서 5절까지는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 기도했고, 6절에서 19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해서, 연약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20절에서부터는 앞으로 믿게 될 사람들, 우리들 믿음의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 것이죠. 오늘 말씀 20절, 21절 말씀에는 이제 예수님을 장차 믿게 될 사람들, 다시 말해 예수님이 계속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또 믿는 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찾게 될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6절에는 우리에 들지 않은 양이 있어서 그들을 우리에 인도해야 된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길 잃은 영혼들을 찾으셨지만 아직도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한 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양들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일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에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 그 일을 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뭡니까? 이 땅에 오신 목적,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계속해서 잃어버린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은 언제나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맞춰서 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에 맞추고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에 맞춰가지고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품은 마음을 품으려고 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왕으로 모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유대 땅에서 새벽 일찍 떠나셔가지고 수가성, 사마리아의 수가성에 도착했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있을 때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정오, 대낮 가장 뜨거운 시간에 물을 길려고 우물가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바라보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 여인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물동이를 던지고 마을로 가가지고 와 보라, 마을 사람들을 초청해서 예수님께로 사람들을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부터 사람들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우물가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눈을 들어 밭을 보라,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수가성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영혼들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우리 안에 들이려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시고 제자들 보고도 바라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수가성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그들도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보고 우리 마을에 가서 같이 지내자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과 적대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어울리질 않습니다. 예수님이 수가성 우물가에 왔을 때 그 여인이 제일 먼저 했던 말은, 당신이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합니까? 다른 유대인들은 우리와 상종도 하지 않고 길도 돌아서 먼 길로 우회해가지고 피해서 가는데 당신은 어떻게 해서 나한테 말을 걸고 사마리아 여자인 나와 상종을 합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 유대인이었던 예수님을 마을로 초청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예외적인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그 수가성 마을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수가성 사람들과 며칠을 같이 지내시면서 먹고 마시고 주무시면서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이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간다, 이거는 당시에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가면은 그거는 목숨을 내놓고 들어가는 거죠. 제가 전에 성지 순례 답사를 갔을 때 여리고라고 하는 지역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여리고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 아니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인데, 거기 들어갔다가 아주 섬뜩한 글귀를 보게 됐는데, 푯말이 하나 딱 이렇게 박혀 있는데 뭐라고 써져 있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목숨은 보장 못한다, 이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곳에 오는 것은 자유지만, 자기가 들어올 수는 있지만 목숨은 우리가 장담 못한다, 보장 못한다. 얼마나 무시무시한 말입니까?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때 당시에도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 간에는 적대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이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마치 자살행위 같은 것이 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가서 수가성 사람들과 며칠을 지내면서 함께 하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잃어버린 영혼들, 그 사마리아 수가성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가지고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집어넣으려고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 거죠. 랄프 카이퍼라고 하는 미국의 목사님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선교 사경의 기간 동안에 강사로 말씀을 전하고 있었는데, 그 선교 사경의 기간 중에 8살 먹은 메어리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아이가 목사님의 말씀을 듣다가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을 했냐면, 자살을 해도 되나요? 이 랄프 카이퍼 목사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 어린 아이가 어떻게 이런 질문을 할까? 왜 이런 생각을 할까? 근데 이 아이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오늘 아침 성경학교 때 하늘나라가 놀라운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두려움도 없고 싸움도 없고 주님과 같이 지낸다고 들었습니다. 내가 죽으면 하늘나라에 있게 되는 거죠. 주님과 함께 있는 거죠. 예수님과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카이퍼 목사님이 그 여자아이에게 왜 자살하고 싶니? 그랬더니 이 소녀가 또 얘기를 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예수님을 몰라요. 우리 엄마 아빠는 늘 술에 취해 살아요. 우리는 아침에 우리 스스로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더러운 옷을 입고 학교에 갑니다. 학교 애들이 우리를 보고 놀리고 웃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은 엄마 아빠가 싸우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우리는 무서워요. 제가 어찌 자살을 하면 안 되나요? 이 8살짜리 아이가 얼마나 사는 게 힘들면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그때 목사님이 너무 어리지만 안타까움 갖고 그래도 해야 할 말이 있어서 했는데 뭐라고 말을 했냐면, 메어리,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단다. 그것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이야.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이곳에 살아야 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우리 교회가 이곳에 존재하는 이유, 우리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은 바로 우리 예수님을 알려가지고 하나님 입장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어떻게든지 찾아가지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있듯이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듯이 지금 바깥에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도, 길을 잃어버린 영혼들도 우리와 똑같이 하나님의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 수 있도록 그 일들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일을 할 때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 나온 대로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들과 아버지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지키게 하라. 복음을 전하는 곳에, 예수님을 알리는 그곳에 예수님의 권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 하늘과 땅의 권세가 함께 해가지고 우리의 전하는 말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이 말은 여태까지 기존의 선생들이 하던 말과 다르다. 서기관들이 하는 말, 바리새인들이 가르쳤던 말과 다르다. 왜? 이 말은 권세가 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은 예수님의 권세가 있었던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예수님이 길 잃은 영혼들, 하나님 앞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서 우리의 드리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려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면 하늘과 땅의 권세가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가 그 일들을 할 때마다 성령의 권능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과거에 하나님께 잃어버렸던 영혼들, 그러나 예수님이 찾으셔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찾은 영혼들, 하나님이 찾으신 영혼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 감사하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아직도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지 않은 영혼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 영혼들을 찾아야 된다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과 같은 생각, 같은 마음으로 우리 잃어버린 영혼들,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신 대로 5구역이 이제 다 완공이 되고 입주를 시작한 이제 곧 하게 될 텐데, 우리가 그 많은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의 울타리 안으로 많은 영혼들을 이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한 1, 2분 정도만 같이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잃었던 영혼 찾으셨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울타리 안에 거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들지 못하고 죽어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 가지고 예수님과 같은 생각 가지고 그들을 찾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